What's in my pouch. 이 파우치는 집에서만 사용하는 화장품들을 주로 넣어놓은 파우치고요. 이 하얀색 파우치는 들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사용하는 파우치입니다. 파란색 파우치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저는 파넬 파운데이션을 사용합니다. 파우치에 넣어두는 편입니다. 이거는 3CE 블러쉬예요. 이거는 화장 전에 기름 잡는 프라이머입니다. 이거는 클리오 아이 팔레트인데 저는 블러셔용으로 좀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컨실러는 이렇게 세 종류가 있는데 더샘 컨실러는 최근에 샀고 루나는 원래 사용하던 컨실러예요. 이거는 루나 컨실러 살 때 기획 제품으로 따라온 건데 호수가 저랑 잘 안 맞아서 한 번도 사용한 적은 없어요. 이거는 좀 매트한 제형이고 이건 좀 묽은 제형으로 용도별로 나눠 사용하는 편이에요. 이거는 태그 아이브로우입니다. 저는 눈썹이 굉장히 진한 편이라 브러쉬로 눈썹 빗거나 눈썹이 비어 보인다 하는 부분만 채워서 사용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건 다이소에서 싸게 구매했습니다. 어뮤즈 틴트 하나하고 컬러그램 틴트인데 요즘엔 사용을 잘 안하고 있는데 가끔 무드 변화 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편이고 얘는 베이스로 깔아주는 편이에요. 첫 번째 파우치 끝이고요.